5시 반이네, 5시 반. 이렇게 오늘 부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스, 사전 부스.
서양이 저 끝에서 오고 있어.
동시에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접기, 종이접기 어려워서 안 합니다. 옛날에 잘했는데 지금 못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쁜지 모를 몸을 지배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이야기들, 서류들, 기록들을 보니 왜 이제 알았나 싶었습니다. 처음 여전히 숨이 막힐 정도로 슬프고 아팠지만 계속 알아가고 되뇌이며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아, 물 많아요, 물 많아. 아, 이거 알아, 이거. 저희 평화방송 라디오 상품으로 나와, 이거.
몇 년이 지나도 몇십 년이 지나도.
박근혜 평화방송 라디오. 예, 지구를 지키는 종이팩 생수.
누군가의 딸이었고 언니였고 누나였고 동생이었고 아들이었고 오빠였고 형이었던 18살 단원고 희생자분들께 전합니다. 3일후면 전 당신들이 살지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 평범한 삶을 살 수도 있고 정말 원하는 것을 위해 해외로 나가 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떤 삶을 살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약속하겠습니다. 당신들의 죽음을, 그날의 바다를, 세월호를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들은 부디 어디인지 모를 그곳에서 더 이상 추운 바다가 아니라 따뜻한 봄을 만끽하며 지내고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진상규명과 관련 일들은 여기에 있는 우리가 하겠습니다. 잊지 않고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태원 참사 200일 때 했던 분이잖아. 사회 봤던 분, 그죠? 이태원 참사 200일.
300일, 300일이요.
아, 300, 200일 때도 본 것 같은데?
아니, 아, 가긴 갔는데.
아니, 이때도 마이크 잡고 계셨는데, 그때도?
그래요? 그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아니라고요? 아니, 근데 영상 찍은 게 있는데, 내가.
아, 그래요?
예. 계속은 아니고, 이제,
아,
반은 다른 사람이 하고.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재활용하는 방법도 알려줘야 될 것 같아. 뜯어서 탈취해서 저기 하는 거. 예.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재활용하는 방법 알려줘야 돼. 이게 뜯어서 펼쳐서 하는 것까지 알려줘야지 사람들이 모른다고. 그것까지 알려줘야지만이 올바른 자연순환이 되는 것이요. 예. 몰라, 사람들, 일반 사람들 몰라요. 10명에 1명 알까 말까요, 이게. 그럼 나머지는
저희가 지금 재활용 탈취지 이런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일일이 알려줘야지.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 훨씬 많아요. 아는 사람보다.
세월호 관련 타투 스티커 있습니다. 기후위기 관련 타투 스티커도 있어요.
가세요. 가세요. 타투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타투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귀여운 캐릭터들 많습니다. 타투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타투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세월호 관련 타투 스티커 있습니다.
생수를 얻었다. 물을 얻었다. 얘기하다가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저희의 마음을 이 연주가 한대로 다 엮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멋진 공연을 준비해주신 고양 자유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나 다른 소식들을 통해서 다 들으셨겠지만 KBS에서 세월호 10주기를 앞두고 다큐멘터리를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불방이 되는, 제작이 중단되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매주 수요일 날 촛불문화제가 열리기도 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지금 다음에 발언을 이어주실 분인데요. 언론노조의 KBS 본부장 박상권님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타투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타투 스티커 붙이고 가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를 받은 언론노조 KBS 본부장 박상현입니다. 방금 사회자께서 소개하셨던 대로 다들 뉴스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4월 18일 방송 예정이었던 세월호 10주기 다큐가 불방이 됐습니다. 불방 이유는 4월 18일에 방송될 세월호 10주기 다큐가 4월 10일에 치러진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이유지 않겠습니까? 정말 말도 되지 않는 이유에 어떻게 반박을 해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회사 수뇌부, 낙하산 박민 수뇌부가 불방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제 오는 목요일이 원래 방송 예정이었는데 지금 일정상 방송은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말이 정치적이라는 이유였던 것이죠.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하지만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그리고 생존자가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를 다루는 다큐멘터리가 어떻게 정치적일 수 있겠습니까? 그저 정치적이라는 딱지를 붙여서 자신들이 싫어하는 주제는 전혀 방송을 내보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낙하산 박민 수뇌부의 결정이었을 뿐입니다. 이렇게 지금 공영방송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KBS뿐만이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말도 되지 않는 이유로 여러 차례 방송심의를 통해서 MBC에 징계를 내렸고 YTN은 공공기관 지분이 매각이 돼서 민영화가 되었습니다. 현재 정권 하에서 공영방송이 무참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너지는 공영방송 안에서 그저 순순히 이렇게 방송 장악에 순응하고 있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론노조 조합원들이 정권의 언론 장악에 맞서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KBS는 올해는 힘들었지만 내년에는 11주기 방송을, 내후년에는 12주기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싸워나가겠습니다. 언론 장악에 맞선 공영방송 노동자들의 투쟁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부장님의 발언처럼 저희가 내년에는 그리고 내후년에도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방송을 KBS뿐만이 아니라 모든 방송사에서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에 여러 가지의 변화들이 있었는데요. 물론 그 변화가 충분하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안전에 대한 교육들을 시작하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주실 분이 지금 이야기 준비하고 계십니다. 투명 가방끈에서 활동하고 있는 연혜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력학벌 차별 없는 세상을 꿈꾸는 투명가방끈 활동가 연혜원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학교의 수많은 안전교육이 전면적으로 실시되었다고 합니다. 지진 대피훈련, 화재 대피훈련, 공습경보 대피훈련, 생존수영, 심폐소생술 및 응급처치 교육 등이 학기별로 1, 2회 이상 의무적으로 시행되고 이외에도 연간 50회 이상 안전교육이 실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안전교육이 많아졌으니 학교 교육은 안전을 가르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각지의 의회에서 학생 인권 조례를 폐지하기 위한 적극적인 움직임이 이뤄지고 있으며 아직 학생 인권 조례가 존재하지 않는 지역도 많습니다. 학생 인권 조례는 조례라는 이유로 강제성이 높지 않아 학생 인권 조례가 존재함에도 이를 가르치지 않고 지키지 않는 학교도 많습니다. 안전교육은 실시하면서 정작 학생 인권 조례는 무시하는 학교가 과연 안전을 가르치는 학교인지 강한 의문이 들곤 합니다.
안전은 인권을 보장받는 데서 시작됩니다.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하고자 하는 움직임은 학생 청소년으로 하여금 다시금 가만히 있으라 명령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학생 청소년 인권은 학교가 정해주는 질서 밖을 상상하고 학생 청소년이 학교와 사회를 적극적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힘을 지니는 것을 의미하며 학생인권조례는 그 시작을 다지는 일 중 하나입니다. 세월호 참사 10주기를 기리고 모든 참사의 희생자들을 애도하기 위해 지금 여기 모인 시민 여러분, 학생인권조례가 지켜지고 나아가 학생인권법이 제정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나아가 학교 밖 아동 청소년의 삶을 지지해 주십시오. 이윤과 성적 추구를 위해 안전과 생명을 도외시하는 체제를 그대로 둔 채로 안전교육을 하고 학생들을 통제하는 것으로는 우리는 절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의 인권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야말로 세월호 참사를 기리는 정신일 것입니다. 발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세월호 참사 이후에 유가족들을 비롯한 피해자들의 곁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었습니다. 기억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언제나 피해자들 곁에는 시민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시민들이 피해자들의 곁만 지킨 것이 아니라 이 곁을 지키는 우리의 곁도 같이 함께 지탱해준 힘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 10년을 이렇게 지나오는 이 과정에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서로의 곁을 지키면서 세상을 연결하고 확장하는 힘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힘들을 자기 자리에서 꾸준히 이어가는 사람들은 저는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바로 지금 이곳에 모여있는 사람들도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지만 오늘 마지막으로 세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아마추어 천문인으로 활동하고 계신 이강민님과 홍익대학교 학생 성현진님, 그리고 인권운동 네트워크 바람에서 활동하고 있는 안나님의 발언을 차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천체 관측을 취미로 하는 아마추어 천문인 이강민이라고 합니다. 세월호 참사가 있고 나서 3주기가 되기 전인 지난 2017년 초에요. 아마추어 천문인들끼리 세월호 아이들을 기억하는 천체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뜻을 같이 하는 아마추어 천문인들이 온라인상에 모여서 대상 천체를 제안을 하고 투표를 해서 세월호 아이들을 기억하는 천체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거는 그 북두칠성 꼬리 쪽에 사냥개 자리에 있는 NGC 4631이라는 천체입니다. 실제 고래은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그 모습이 저희 세월호 고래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천체를 세월호 아이들을 기억하는 천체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온라인상에서 NGC 4631 또는 세월호 아이들을 기억하는 천체를 검색해 주시면 이 천체가 세월호 아이들을 기억하는 천체가 되기까지 과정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모쪼록 저희 아마추어 천문인들이 이 기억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노력이 유가족분들과 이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아픔을 겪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작게나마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재학 중인 이사학번 성현지입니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시선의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저는 온 국민들이 슬퍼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이내 시간이 지날수록 일부 사람들 입에서는 이제 지겹지 않냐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는 그때 큰 사고가 있었지 정도로 세월호에 대한 관심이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제가 중학교 올라갈 때 당시 이제 참사로 인해 수학여행이 금지된 상태였습니다. 그때 사고를 슬퍼하는 친구들도 많았지만 몇몇 친구들은 세월호 때문에 수학여행 못 가잖아 라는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세월호를 기억하고 연대합니다. 저에게 있어 세월호는 단순히 수학여행을 못 가는 이유로 받아들여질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 참사가 아직 미해결 단계에 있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참사 당시 전 초등학생이었고 현재 성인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관련자들의 무죄와 정부의 회피가 반복되었고 실질적인 해결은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마저 무관심해지면 정말 세월호는 단순 사고나 아니면 중학교 때 몇몇 친구들이 말했던 것처럼 수학여행을 못 갔던 이유로 기억에 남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인식에 멈춘 변함없는 사회가 전 두렵습니다. 저는 전국의 모든 사람들이 세월호 때문에 라는 말을 하지 않는 사회를 바랍니다. 무관심이 세월호를 향한 왜곡된 시선을 만들지 않았으면 합니다. 피해자를 탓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기억하고 연대하는 이유는 단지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두 번 다시 이런 참사를 나지 않도록 막기 위함입니다. 관심은 연대를 넘어 사회를 바꾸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참사에 그만해도 된다는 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낸다면 몇십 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은폐되는 진실은 없을 것입니다. 저에게 노란 리본은 세월호를 잊지 않고 멈추지 않겠다는 증표입니다. 제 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권운동 네트워크 바람에서 활동하는 안나입니다. 저도 세월호 10년 전의 기억을 좀 꺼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그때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세월호 참사 뉴스가 나오고 학교는 수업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업을 하지 않고 학생과 교사가 같이 뉴스를 봤습니다. 계속 긴장하고 있었고요. 세월호 참사의 상징이 노란색이 되었을 때 반 친구들과 같이 수업 시간 몰래 그리고 쉬는 시간마다 노란 리본을 만들었습니다. 어쩌면 그때가 제가 겪은 첫 직접 행동이었던 것, 집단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학교와 교실 곳곳에 리본을 붙이고 다녔습니다. 우리는 세월호 참사의 목격자였습니다. 4월이 되면 그때의 4월로 되돌아갑니다. 아픈 마음, 슬픈 마음, 화나는 마음, 복잡합니다. 모든 사람이 목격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월호 참사는 사회적으로 국가 차원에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재발방지 대책이 마련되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건 없었습니다. 우리는 노란 리본을 가방과 옷, 핸드폰, 어딘가 계속 붙이고 다닙니다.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한편 어느 지역에서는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같이 노란 리본을 만들고 공연을 합니다. 그러나 사회적 기억은 우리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그날의 진실이 모두 밝혀지지도 않았고 책임자 처벌은 피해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래 광화문 광장에 있던 기억 공간이 없어질 위기에 처하고 밀리고 밀려 서울시의회 앞에 왔습니다. 안산에 만들어질 예정이었던 4.16 생명안전공원 공사가 밀리고 밀려서 아직도 부지만 있는 상황입니다. KBS에서는 세월호 관련 다큐가 4월 방송이 미뤄졌습니다. 참사를 기억한다는 것, 희생자와 피해자들과 함께하겠다는 약속, 다시는 이러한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는 약속, 안전한 사회에서 안전한 삶, 존엄한 삶을 살 권리에 대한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개인을 넘어 사회적, 국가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당과 정권, 과거로 그 책임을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정부, 국회, 사법부는 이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억을 행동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이야기 나눠주신 12분, 그리고 함께 귀 기울여주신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 이야기를 드립니다. 12분의 이야기에 우리의 각자의 이야기를 또 붙여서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난 10년의 시간을 무엇이라고 딱 한마디로 정의하거나 정리하기는 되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가 이 상실을 애도하면서 슬픔을 끌어안고 왔던 이 시간이 또 한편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했었다라는 사실이고, 이 비극적인 참사가 우리에게 또 다른 세계를 바라볼 수 있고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힘들을 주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지난 10년 오직 존엄을 위해서 보낸 그 시간을 앞으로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믿는 되는데요. 제가 앞서서 처음에 우리가 왜 기억하기 위해서 했으면 좋겠냐라고 하면서
아니, 500일 때 못 와서 미안합니다. 아, 다 왔는데 그때만 못 갔네. 네. 네, 보세요.
수고했다.
네, 네. <laughs> 청주 다 이겼어, 내가. <laughs> 청주 다 이겼어. 다음에는 험지 가서 하려고, 험지 가서. 충북에 험지 가서. 다음에.
험지 가세요.
네, 험지 가서 하려고.